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을 공부해오는 미투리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예능 힐링 방송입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제가 왜 왔는지 아시죠? 오늘 원래 방송 안 만들려고 그랬는데 뷔직스가 드디어 <laughs> 폭발했습니다. <laughs> 자, 뷔직스가 지금 와 폭발했습니다. 십오 불 사사까지 올라왔고요. 네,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사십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알에스아이 칠십일까지 한 번에 올라왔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폭발했습니다. 이천만 주 정도 거래량이 폭발했고요. 예, 지금 장 끝나고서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예, 아주 기쁜 마음에 열매를 잘 땄습니다. <laughs> 열매를 잘 땄고요. 어, 이게 예, 회사 특별한 소식은 없는데요. 확실하게 모멘텀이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구 불 때부터 예, 십사 불까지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자 이몰존도 특별한 소식 없는데 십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십사 점 칠십 퍼센트 폭발했고요. 예, 소파이도 오늘 십이 점 오구 퍼센트 폭발했습니다. 예, 회사 특별한 소식은 없고요. 자, 오히려 어펌은 빠졌는데 소파이는 올라갔고 캘릭스도 오늘 십이 퍼센트 폭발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마이크로비전 어, 실적 안 나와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오늘 십 퍼센트 폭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확실하게 모든 주식이 지금 감마 squeeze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공매도 세력이 굉장히 많이 껴 있었는데 자, 오늘 감마 squeeze와 squeeze가 모두 다 섞여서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코핀마저도 구 점 구이 퍼센트 오늘 올랐습니다. 이제 사 불 사십칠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예, 지금 오 불 칠십육까지, 아, 일 불 삼, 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오늘 테슬라도 올랐습니다. 테슬라도 특별한 소식은 없는데 자, 오늘 예, 천이백 불 결국 뚫고 올라갔습니다. 예, 팔 점 사구 퍼센트 합쳐서 장후까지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모두가 행복한 날. 아식스도 팔 퍼센트 올라갔고요. 예, 스킬즈도 칠 퍼센트 올라갔고, 자, 오늘 예, 소형주가 날아갔습니다. 이번 주, 예, 이번 주에 소형주 실적 발표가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예, 많은 주식들이 오늘 예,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자, 오늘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예, 화요일 날, 목요일 날 실적 발표 오늘 아침에 다, 자, 실적 예상하고 다 알려드렸고요. 자, 아무튼 이번 주부터 중소형주 실적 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수요일 날, 어, 연준 의장의 발표만, 예, <laughs> 제대로만 나와주면은, 예, 모두 다 잘 올라갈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많이 올라간 거 열매 열심히, 예, 뭐 조금씩이라도 따서 현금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ENS도 예, 육 점 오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 바이오 나노도 맞아. 어우, <laughs> 바이오 나노도 육 퍼센트 올랐고요. 자, 오늘 디지털 터빈도 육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박스라이트 오늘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사 점 구삼 퍼센트. 자, 에이엠디도 올랐고, 예, 차지포인트도 많이 올랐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리는 행복한 날입니다. 자, 오늘 수확 <laughs> 미투리 마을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예. 아무튼 저는 내일 라방은 못 찾아오고 수요일날 라방 오는데 내일 아마 녹화 방송으로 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잘 하고 왔고요. 자, 월요일 힘차게 잘 시작하셨길 바라고요. 또 한국에 계신 분들 화요일 또 힘차게 시작하시고요. 자, 모두 행복한 날. 자, <laughs> 자, 나스닥, 예, 지수 잠깐 볼까요? 예, 지수도, 예, 전고점을 뚫었는데요. 예, 다우 영 점 일육 퍼센트, 에스앤피 영 점 일팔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육삼 퍼센트, 러셀 이 점 육오 퍼센트. 오늘 특별한 악재가 없고요. 열 시에 자, 어, 생산자 지수 나온다 그랬는데 그게 예상보다 조금 잘 나왔습니다. 러셀 이천이 이천삼백오십팔이고요. 예, 전고점까지 왔습니다. 드디어. 자, 이천, 예, 이월 달에 조정이 있은 이후에 삼월 달에 이천삼백이십칠까지 왔었죠. 예, 그 이후에 이천삼백이십칠을 뚫은 적이 없습니다. 예, 이십칠이 아니라 이천삼백사십이죠. 예, 아무튼, 어, 죄송합니다. 어, 제가 잘못 봤네요. 예, 죄송하고요. 예, 이천삼백오십, 육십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딱 전고점까지 없어서 삼월 달에, 자, 이월 달에 조정 온 이후에 stimulus check이 나오면서, 예, 한번 반등을 해줬는데 그 이후로 다시 이 정도 반등한 적이 없는데 지금 딱 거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head and shoulder로 볼 수도 있고요. 여기서 떨어지면, 예, 아니면 이걸 뚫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소형주, 중형주, 자, 파월 연준의장의, 예, 뭐 충격적인 발언만 수요일날 없으면 이것도 뚫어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자, 일단은 오늘 많이 올랐으니까요. 이 점 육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laughs> 자, 정말 안정적으로 올라갔죠. 예, 좀 쉬었다도 갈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자, 화이팅 하시고요. 어, 예, 러셀 이천, 예, <laughs> 전고점까지 왔습니다. 이천삼백육십에서 이 포인트 부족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예, 오늘 축하 방송입니다.